무엄하도다. 무엄하도다! 어디 이 천한 것이 지금 짐의 앞길을 가로막고 앉아있고
네 이놈! 어디 분수를 모르고!
한복 입어서 좋은 알겠는데 컨셉이 너무 취하지 말자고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즐거운 명절 되세요.
요즘에는 힙하게 한다고요.
질주 추석 느낌 좀 내려고 옷을 좀 빌려왔습니다.
질주하면 돼요. 예. 자, 그래서 오늘의 내기는 간단합니다. 한 판 이상 하시고 집안에 명절 선물 세트 하나.
그렇죠. 다만 룰이 하나 추가가 됩니다. 고도리 이 점 룰이라고 해서 흰 공, 빨간 공 세 개를 다 맞추면 고도리로 해서 이 점이 올라간다.
저 오늘 점잖게 칠게. 한복 입었으니까.
따봉따봉 눌러주시고 바로 가겠습니다.
하나, 둘, 가위바위보.
여봐라, 퍼뜩퍼뜩 치도록 하거라.
그리고 우리가 이 판을 갈았지 않느냐. 이 미개한 백성들, 내가 오늘 제대로 된 가르침과 교훈을 줄 것이니 달, 달게 받도록 하노라.
하거라. 제발 좀 하거라. 좀 해라.
쭉 모아치기를 바로 시전했느니라. 천천히 친 이유가 있느니라. 기다려 보이소.
어디 있어?
예?
어디 있어?
아니, 다녀오겠소. 노리를 노리려 했지만 실력으로 이기겠소.
고도리가 이 점이요.
삼 점이요?
삼 점이요? 이 점이요? 삼 점이요? 나도 헷갈려.
이 점으로 하시구려.
이 점이요. 평소대로 치면 될 것이 오늘.
하지만 나는 고도리 각을 준 것 같아오.
개꿀국 먹고 오겠소. 아! 이거야말로 고도리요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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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밀어주시오.
아, 고맙!
그럼
아, 가렸소.
어? 오히려 이거는 오히려 고도리 각이 아닌가. 이복의 친구, 이 공이라 함은 잠깐만 했는데 못 먹으면 많이 없잖아. 아, 근데 이거 이거 그냥 주기에는 타, 타자 붙여놨다고 해서 그것도 아니고.
뭐하시오? 여기로 치시오.
아, 세게 칩니다.
칩니다.
아, 조용히 해봐.
에?
아! 나 이제 말투 이거 금지. 평소하던 대로 가야지.
생각보다 더 짧게 치면 되지요.
그렇지요. 명절상을 차려주시오.
와우!
내가 왕이 될 상인가? 너 이 새끼 뭐야?
아니 벌써 세 개나 친 것이오.
아, 이거 어떻게 치냐?
뭐야! 이거 어떻게 치라고 이렇게 해주셨어? 아, 고도리가 있구나.
대.
그 거리가 안 되옵니다, 전하. 저는 끄지 없어서
아, 이런 뭉칭한 녀석.
컨텐츠 망한 것 같소이다. 익스텐션이라는 것이오.
길어지는 것이지요.
쫑이요, 쫑이요.
뒤, 뒤로.
왜?
어? 사과는 하지 않겠소. 이 공을 못 치시대 꾸려.
뭐 시작 부려?
와, 왜 이렇게 와요?
득점을 좀 내겠소. 와!
근데 미안한데요, 라이트가 안 되다 보니까 뭔가 집중이 안 됩니다.
예, 그냥 하시죠. 예. 좀 편하게 좀 합시다.
예, 하다가 그동안 재밌었지, 진영아. 진영아, 네가 막
재밌지? 너 지금 재밌구나. 이건 싹고돌이다. 오.
그 정도는 될 것 같소.
그렇지. 고돌이가 아니요! 고돌이가 몇 점이었느냐? 네 놈! 아니요, 사출구요! 넌 죽었다. 개꿀.
또 받고 싶으시다고? 고도리 비상이야! 아, 진짜 존나. 아니,
<laughs> 존나. 초열피. 하나만. 하나만. 아니다.
어?
왜?
어. 추노를 시작하지. 고도리 같은 건 하지 않소.
근데 왜 안 나와? 평소에는 잘만 하더만.
아!
아, 이거는 진짜 대충 치면 고돌이 알아서 나오지 않을까?
모노.
고돌이요?
아니요.
오! 아깝소.
아.
아, 이제 방송력 다 뺐지?
어, 꺼지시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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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호호, 재밌는 공이일세. 이 자식 보게 천한 노비 내가 일거리를 주기 위해 데리고 왔더니만 이제는 주인을 물려들어. 허허허. 아!
재현아. 잘 뺐어. 잘 뺐어.
뒤로 빠졌어.
여기로 빵꾸로해서 고돌이를 내면 감탄이 나오겠어?
박수를 칠 수 있겠어 나는.
굳이 박수 받고 싶지 않소. 들어줘. 아, 좀 잠깐.
자, 이 공을 가지고 한번 놀아볼 것이니.
와우.
아!
지난주에 재밌었어. 귀엽더구려. 와우.
이제 시작이오.
아!
장난 안 쳐도 되죠 이제?
예, 예, 예.
다 끝났죠?
예, 예, 예.
좀! 왔소.
방어급제를 운으로 하셨어?
실력으로 했어.
에헤이, 재미없습니다.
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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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쉽지가 않소.
오.
차라리 안 돼요. 그 공은 안 돼요.
어?
오! 아! 아! 와! 진짜 씨, 진짜 존나 빡치게 하네, 슬슬! 와!
공이 이렇게 잘 나왔어!
어, 미안해. 입에 담지 못할 말을.
어디 상놈의 언어를 쓰시오.
끝나버렸어. 어떻게 친단 말이오, 이 공을.
어머나.
고도리를 도와줘!
궁금한 게 하나 있어. 쿠션에도 고도리가 있어.
그건 안 되지요.
쿠션은 쿠션이요.
어디서 근본도 없는 소리를.
알겠어.
Nope.
쫑이 날 것이오. 까비오 까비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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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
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.
어머. 헤이!
에이. 아. 아. 삼십에 이십 라인이요.
또 숫자 놀이를 시작하는 것이오.
이 정도 치면 저기 넘어가면 아! 여기서 승부를 내가 봐야 할 것만 같소.
Good shot이 아니요! 그거는 뭐 대강 대강. 음... 쫑이 나도 상관이 없어. 내 이놈! 겸상을 하려 드느냐? 거기 있거라. 음. 내 벌을 줄 것이오. 내 벌을 줄 것이야. 하나가 남았어. 아! 아, 이걸 이기네. 내 이놈 좀 잘 보거라.
예, 전하.
쫑을! 아! 이놈 머릿속에 마구니가 꼈구나. 이놈 머릿속에 마구니가 꼈어. 오, 존나 못 치는구나. 어? 열받네. 한주 이기니까 지가 진짜 왕인 줄 알아.
아, 추천이지.
뭐야? 자, 여기서 하나의 수를 써야겠구만.
그대로 가시오. 그대로. 그리고 뒤돌리기 그대로 주시오. 고맙소. 아, 빠졌다. 아, 빠졌다. 니 너가리 빠졌다.
예, 전화.
잘도 양반을 놀리셨겠다. 아, 이건 상남인데 말 좀 못하겠습니다.
저 약간 내려놓을 거거든요.
다음 경기에서는 이제 좀 현대극으로 갑시다.
이 경기로 들어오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제가 또 이길 겁니다. 화이팅.
추석 잘 보내세요, 여러분.
질추.
실추.
아, 추석 다 끝났겠다.
어, 마지막 연휴 그러네.
어. 추석 어쨌든 잘 보내라.